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흑돌 다섯 점과 백돌 넉 점이 싸우고 있는데요. 이 수를 보면 흑은 딱 두 수밖에 안 되고요. 백은 세 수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 귀에서 한 수를 더 늘려야 되는데요. 이게 아주 재미난 문제입니다. 당연히 지금 그냥 젖히는 건 단수 쳐서 아무것도 안 돼요. 이거 뭐 단수면은 진짜 알파고가 와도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흑이 수를 늘려야 되는데 보통 여기서 이렇게 젖히거든요. 음, 젖히는 거. 계속해서 백이 단수 쳐주면 이어서 이 백은 여기를 단수를 치면 안 되는데 여기 단수 치는 순간 백돌들이 자충이 됩니다. 이거는 백이 반대 잡히게 되죠. 반대로 흑은 세수, 백은 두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젖히고 백이 이렇게 틀어 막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잡으러 가는데 이렇게 되면 백이 잡히게 됩니다. 뭐냐? 예, 이것과 이것 둘 다 자충이 돼서요. 하지만 흑이 여기를 젖히면 백에게 아주 기가 막힌 예, 묘수가 하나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일선으로 한 칸 뛰는 수입니다. 일선으로 한 칸 뛰는 수. 일단 이거는 뭐 당장 흑, 흑돌을 잡아버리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흑이 이으면은 이렇게 이어서 이거는 수가 흑이 늘어나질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찔러야 되는데 이때 백이 먹여치는 수가 좋습니다. 사실 뒤에서 단수 치고 이렇게만 둬도 백은 패를 만들 수 있는데 여기에서 먹여치는 수가 더 좋아요. 계속해서 흑이 따내면은 먹여치고요. 이거 따내면 단수 치고 이럴 때 단수 쳐서 연단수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흑이 젖히는 건 안 돼요. 젖히는 건 안 됩니다. 이때는 먼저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이걸 해야 되는데 이 귀의 특수성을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바로 요렇게 한 칸을 뛰는 건데요. 백이 먹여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왜? 흑이 따내면서 지금 바깥쪽에서 수가 늘기 때문에. 그래서 들여다보면 이걸 잇고요. 계속해서 수를 줄이려고 할 때 이렇게 둬버리면은 백이 양쪽 다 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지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 백이 육으로 아까 이렇게 둔 순간 요 자리가 한 수 쉬게 되면서 흑은 그 사이에 백돌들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요것과 비슷한 게 빠지는 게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똑같아 보이거든요. 하지만 흑이 여기 둔 건 안 돼요. 이렇게 둔 건. 왜? 바로 백이 가만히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단수 치면 흑이 뒤에서 끊고요. 백이 따낼 때 단수 치면은 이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 아주 좋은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